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팔월 삼십일 월스트리트저널은 중공이 중공 제이십 차 전국 대표대회를 시월 십육일 개최한다고 발표했으며 시진핑이 이례적으로 삼 연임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외국 외교관은 시진핑이 십일월 외교활동 준비 시간을 주려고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를 시월 중순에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외교관들은 시진핑이 십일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열리는 지이십 정상회의와 태국 방콕에서 열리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담 참석을 포함하여 십일월 주요 외교 행사를 준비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기 위해 제이십 대 당대회 날짜를 시월로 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시진핑은 중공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 시정 예정 보고에서 향후 오 년간 우선 처리할 사항을 발표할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당 권력을 재분배함에 따라 시진핑이 맹우를 고위직으로 승진시킬 수 있다고 당내 인사들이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공 정권 지도부의 변화는 향후 오 년 동안 중공의 정치적 방향을 결정합니다. 칠월 이십오일 에이피통신은 독일 마셜 펀드의 아시아 프로젝트 책임자 보니 글레이즈가 시진핑은 삼선의 임기와 강력한 정치적 위치를 장악한 후 지이십에 참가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또 중국 외교대학 국제관계학과 수하오 교수의 말을 인용해 지이십은 다자간 대면 교류를 할 기회이며 이번 지이십은 시진핑에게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지이십 정상회의 의장국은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대통령 조코 위도도는 지난 팔월 블룸버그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시진핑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오는 십일월 발리에서 열리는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을 준비하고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현재 대만과 우크라이나 문제가 중미 관계의 긴장을 야기시키는 상황에서 시진핑이 참석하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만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팔월 초 월스트리트저널에 실린 기사에서 이 문제에 정통한 소식통을 인용해 중공은 바이든이 십일월 동남아를 방문하는 동안 시진핑과 만날 계획이며 이번 만남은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 취임 후 시진핑과 첫 만남이기도 한다고 전했습니다. 시진핑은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개발기구 정상회담에 참석하기 위해 발리에서 태국으로 넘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방문회담은 두 번의 정상회담 중 한 시점이 될 것이라며 이 문제에 정통한 사람들은 아직 초기 준비 단계이며 바뀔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백악관 인도태평양 담당 조정관 커트 캠벨은 미중 두 정상이 최근 전화회의에서 대면 회담을 논의하고 세부 사항은 각 팀에게 후속 조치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캠벨은 시간이나 장소와 같은 세부 사항에 대한 추가 정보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이 중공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 이후 지이십에 참석한다면 이것은 거의 삼 년 만에 이루어지는 해외 순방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